오늘은 전통 문화가 나와가지고 너무너무 멋있었어요. 우리나라의 고유의 흥 그리고 뭐 느껴지는 멋진 공연을 봤는데 2030 MZ세대들도 전통문화 공연을 신나게 즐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이돌 음악도 있지만 전통문화하고 너무너무 잘 어울리네요. 전통문화 보니까 우리나라에 흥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아이돌 문화나 갑자기 나온 게 아니라 이 장구, 꽹과리, 소고, 전통문화 사물놀이에서 느껴지는 이 흥과 박자감과 박자도 수시로 바뀌고 하는 다이나믹함이 전통문화에서도 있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탄핵안이 가결되고 나서 일주일이 지났고요. 윤석열 내란수괴는 수사나 전혀 임하고 있지 않고 혼란한 정국 속에서 국민의힘 같은 내란정당, 위헌정당이나 내각의 내란 동조 세력들도 아직 남아있고, 가장 중요한 윤석열 탄핵 파면을 위한 절차 속에서 아직 완전히 해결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국민들은 답답한 마음을 안고서 일상을 지내고 있는 중인데요. 헌재 앞에서 토요일에 열린 집회에서는 그 사물놀이패가 공연을 하는데 이 MZ세대 응원봉과 함께 모든 세대가 어우러져서 박자와 음악과 흥을 즐기는 흥겨운 모습이 연출이 됐습니다. 지난주에 여의도에서 집회를 참석하면서는 우리나라는 엄중한 정치 상황도 하나의 문화예술로 승화시키는구나, MZ세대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늘 느낀 거는 우리나라의 이런 흥의 문화가 원래 있었구나, 음악과 춤과 사물놀이 이런 음악들을 좋아하는 민족이었구나, 국민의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음악이 항상 함께하는 민족이었지, 원래 우리 민족은 이런 민족이었구나. 문화와 흥을 가지고 문화예술로 승화시키면서 목소리를 내고 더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항상 음악을 가지고 회화를 가지고 하는 문화 민족이었구나. 조선 후기에도 보면 권력층의 부패, 정치 개혁이 필요할 때 농민들이 나와서, 시민들이 나와서 문화를 가지고 비꼬고 풍자하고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즐기면서 목소리를 밝혔잖아요. 원래 우리나라에 뿌리 깊이 있었구나 하는 걸 배우게 됐고요.
문화예술을 활용하는 게 왜 참여 행동에 도움이 되는지를 생각해 봤어요. 정치적인 의사 표현을 정치 세력이 잘못돼서 부패해서 그런 거잖아요. 너무 화가 나고 짜증나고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오는 이슈일 텐데, 음악이나 춤이나 재미있는 것들과 결부시킬 때 인터넷에도 재밌는 밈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비판하고 비난하는 것을 너무 진지하고 심각하게만 하는 게 아니라 희화하고 비웃고 조롱하면서 웃기게 만든단 말이에요. 유머러스한 컨텐츠들, 희화한 컨텐츠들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일반 시민들이 볼 때에도 재미있게 느껴지게 하고 함께 하는데 부담이 없게 심리적 장벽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는 것 같고, 다른 측면으로는 투쟁이 길어지면서 지칠 수 있는 시민들에게 긍정적인 힘을, 긍정적 감정을 줌으로써 오래 싸울 수 있는 효과를 주는 것 같아요. 부정적 감정은 한번 확 타오르면은 힘이 있지만 지속적으로 오래되기에는 지치거든요. 긍정적 감정을 일으키고 웃음을 주고 신나게 하면서 투쟁을 더 오래 할 수 있게 해주는 좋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한 시민이 말씀하시기를, 아, 우리 즐겁고 재밌게 끝까지 싸워요 라고, 그 말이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우리 지치지 말고 즐겁게 싸워요. 끝까지 싸워요. 사물놀이부터 K-팝까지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흥의 문화가 한의 문화하고 함께 한풀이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때까지, 더 좋은 세상을 만들 때까지, 대동사회를 만들 때까지 끝까지 지치지 않고 싸운다. 우리는 한을 품고 싸우지만 흥을 가지고 싸운다. 한국인들의 문화 코드, 한을 품고 싸우지만 흥과 함께 싸운다. 이 한과 흥이 함께하는 한국인들의 문화 코드를 한국 시민들의 집합 행동에서 볼 수 있는 거, 그래서 전 세계가 주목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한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 문제의식을 갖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부당한 권력에 대해서 민주시민의식을 가지고 있는 시민들이 일어나서 흥을 가지고 싸운다는 거는 민주시민의식을 실현하고 권리의식을 실현하고 민주주의를 위해 싸우는 과정을 신나고 즐겁게 한다. 제가 대학교 학생들과 이야기한 것처럼 뭘 태우고 폭력적으로 폭력 시위가 일어나면서 싸우는 게 아니라 흥을 가지고 신나게 싸운다라는 모습을 보여주는 한국인의 강인함이 문화적 힘에서 나오는 거 아닌가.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왜 안 가요, 근데?